네, 반갑습니다. 떡볶이꾼입니다. 완전 미쳤습니다. 왜냐? 오늘 게스트 어마어마하거든요. 뭐 말 표현이 필요 없습니다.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예.
이름을 불러주셨어야죠.
그게 아니라
아니, 깜짝 등장해야지 새롭죠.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즐거움을 드리고 있는 부부죠. 홍현희.
디자이너 제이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우, 와우.
너무 영광이에요.
네, 아 진짜.
왜냐면 떡볶이에 정말 이런 표현 쓸게요. 떡볶이에 미쳐 계시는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오,
선생님의 아이디어인가요?
아, 뭐 선생님이라까지 뭐하고 뭐.
선생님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올해 이제 불혹을 넘긴 41죠.
네? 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79년생. 아, 친구가 아니고 79년생. 41살.
67이 아니라 79라고요?
아니, 나 6건 줄 알았어.
내가 그래서 늙어 보여?
<laughs>
너 몇 살이야? 아유.
우리는 좀 때묻은 방송인이어가지고 이게 막 재미를 위해서 계속 날리거든.
네.
괜찮아요. 막 날리세요. 괜찮아요.
진짜 그럼 계속 그러면 계속
자,
그러니까.
웃어주세요.
아, 지금 웃고 있어. 최대한 많이 웃는 거예요, 지금.
하 웃어야 이게 방송으로 쓸 수 있는 거지.
아, 여기 경직 돼가지고 이거 다 못 써, 그렇게 하면.
왜 이렇게 슬퍼?
<laughs> 자, 해봅시다, 그럼 한번.
네.
좋아요. 빨리, 빨리.
오늘 고추가 매웠으면 좋겠어요. 그것 때문에 울게 차라리.
왜?
<laughs> 우리가 아니라.
그러니까.
예, 동대문 소스 좀 갖고 와라. 확 입에 넣고 확 울어버리게 그냥.
솔직히 저는 항상 떡볶이 먹을 때마다 여기는 지금 야채가 너무 푸짐한데 다른 데 가면 좀 속이 허한 거야.
아, 네, 네.
그래서 저는 샤브샤브처럼 그러니까 떡볶이를 떡볶이대로 근데 국물을 조금 더 많이 만들어놔서 거기에 배추도 적시고 차돌박이도 적시고 그래서 샤브샤브를 좀 먹은 다음 떡볶이를 먹는 느낌으로 해서 그러면 이게 두끼 떡볶이에 또 육수가 있잖아요.
적시고. 네. 아, 네네. 부분 부부야. 아, 육수 따로 있죠.
그쵸, 육수
네.
그렇죠.
이거.
그러면 제가 한번 좀 진하게
이거 육수 되게 뭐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맛있는 냄새 난다. <laughs> 저희가 또 이거를 직접적으로 먹어보는 걸 좋아해요.
아, 그래요? 잠깐만요.
그러니까.
무슨 맛이지 이게?
아니, 근데 미안한데 원래 육수는 원래 맛이 없어요, 별로.
아, 정말요?
맛이 원래 안 나요, 원래가 육수 자체는.
그게 아니라 우리 진짜 새로운 사실이었어요.
아, 저 몰라요, 이런 거를 아예.
왜냐면 육수가 되게 맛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야.
오, 맞아, 맞아.
당연히 아니에요. 육수는 절대 맛있으면 음식 맛을 다 버려요.
와, 처음 알았다.
아, 몰랐어요, 몰랐어요, 진짜.
아, 진짜? 각 재료들을 잘 배합해주고 마지막에 2% 부족한 걸 딱 잡아주는 게 육수지. 그래서 맹물 끓이는 것보다 이걸 끓이는 게 훨 맛있는 이유가 그래요, 원래.
와. 선생님 제가 한 수 배워갑니다 오늘.
아, 예.
또 선생님 선생님이시다.
멋있다, 갑자기.
갑자기 되게 달라 보인다.
달라 보여요.
그런 얘기 많이 해주세요.
눈물 좀 없어졌죠? 뿌듯해 보이죠?
오, 네. 자, 그러면 이제 물을 좀 올려서
네. 네.
네.
저희 맘대로 하면 되죠, 선생님.
좋습니다. 네.
그러면 샤브샤브로 해서 먼저 좀 먹어볼까요?
네?
네, 자, 이거 물을 원래 떡볶이 양 할 때는 요만큼 정도만 해야 되는데 전 좀 많이 할게요.
네.
더 해야죠.
예.
왜냐면 좀 샤브샤브 정도 느낌으로 좀 많이 이렇게 끓게 요 정도 준비하겠습니다.
아.
자, 제가 먼저 한번 살짝 먹어볼게요. 우리 대표님 드시기 전에.
와, 존맛.
드셔보세요, 진짜로. 진짜로 드셔보세요.
이제 먹어도 돼요, 이제?
네. 전 이 떡 먹어볼래요. 맛있어요, 진짜.
좀 더 넣어도 되죠?
고기 다 넣어야죠.
맛있네. 와, 진짜.
어떤 느낌이에요? 외식하는 느낌이 나죠?
나 지금.
아니, 그런 느낌이 있어, 좀.
이제 두끼에는 온 가족이 함께 앉을 거야. 솔직히 젊은 층들이 많이 오잖아요.
원래 커플들이 되게 많이 가는데 이렇게 되면은 연령층을 좀 베리에이션을 되게 많이 줄 수 있잖아.
할머니, 할아버지 모시고 저 갈게요.
네, 좋고요. 저 지금 먹느라 바빠요, 지금. 이거 맛있네, 진짜.
너무 맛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떡볶이를 먹는 느낌이 아니라 부대찌개 느낌도 좀 있고.
와, 차돌박이.
고급 요리가 됐다니까요.
근데 여기다가 무조건적으로 맵고 얼큰할 것만 같은데 달면서도 이 콘치즈 들어가니까 맛이 되게 중화되는 것 같아요.
달큰, 달큰, 달큰.
계란 노른자인 줄 알았는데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귀여운 맛.
아, 귀여운 맛. 와, 최초야. 때리는 거 아니죠?
아니.
<laughs>
그게 이렇게 찝어야지 메이크업이 지금 입 주변에.
왜냐면 저희는 이런 사랑 방식 때문에 저희를 좋아하는 거예요.
아, 네네.
조심조심이 아니라 한 번에 해야 지워지잖아.
그치. 그리고 우리한테 손찌검 당하면서 배운 거예요. 예. 무릎 꼬집어가면서.
내가 키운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아, 네.
이거는 진짜 한 번만, 저희가
우리 찬스 한번 쓸까요? 찬스?
왜요? 협찬이에요?
국물, 예.
아, 죄송해요. 드랄까 드릴게요.
죄송한데 이거 아이돌 옷이에요.
아이돌이 이 사이즈가 있어요? 진짜로.
자, 카메라 잠깐 꺼주세요.
우리 찬스 한번 써서 한 분 한번 이거 한번 시식 한번.
그럼 고기 담은 대표님 드셔보게 해야지.
요, 예, 제일 좋아하시는 분 한 명
진짜로.
네.
지목.
누구? 그럼 한번 나오세요.
아, 빨리 오세요.
이거 나와봐요. 배우.
얼굴 한번 비춰요.
잘생겼어.
이거 하나 드려.
이거 먹어.
이거 드셔보세요. 이거.
자, 그러면 혹시 어떤 욕심이에요? 좀 한번 출연해도 재밌게 할 거예요? 아니면 앞으로?
한 입에 먹겠습니다.
아, 살아있어.
오.
자, 한 번에 간다고 했습니다. 저희 대표님 내일부터 이 친구 말 갑자기 여기 찢어져도.
매운데?
자, 이런 게 100만 각이에요. 자, 이름 한번 외치세요.
그러니까.
어떤 배우로 성장할 건지 한번.
겸손한 사람 되겠습니다. 네, 조윤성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나, 둘, 셋.
오!
와!
우와.
우와!
입이.
우와, 입 엄청 커.
우와. 우와.
자, 앞으로 조윤성 친구 화이팅!
아. 오, 화이팅!
와!
화이팅!
잠시만요. 칼국수면 없어요?
그러니까 중국 당나귀 달라 그래, 차라리 그럴 거면.
샤브샤브는 라면이 아니잖아요.
그쵸. 이거 칼국수면이나 아니면 아니, 손칼국수 없어요.
칼국수 아니면 그냥 잔치국수.
비즌 이렇게 직접?
자.
진짜로.
있어.
어?
옥수수 넣자.
대표님 주먹 쥐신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저거 우리 신제품이라서 아직 공개 전이거든요.
아, 진짜?
합시다. 해요.
합시다, 합시다, 오늘.
합시다. 해. 하지 뭐 그냥 뭐. 좀 미리 나오면 어때? 옥수수가. 네. 아, 스파게티처럼.
네. 저는 조금 안 익은 거 좋아하니까 지금 먹어볼게요.
그러면 저도 맛있게 먹어볼게요. 그 비주얼도 뭐 이미 뭐
음.
저 거짓말 안 하고 이렇게 촬영하면서 제일 많이 먹어요 오늘요.
네. 아, 원래 안 드세요?
아, 원래 이렇게 맛만 보거든요. 일반적으로 그냥 딱 맛만 보는데 이게 진짜 기대도 하나도 안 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아니, 홍현희 씨가 원래 요리하고 잘 안 먹거든요. 그 냄새 때문에.
아, 네네.
진짜 많이 먹은 거예요, 지금.
야, 근데 진짜 이거 양 엄청 많은 거예요. 아세요? 근데 이거 물 육수 이만큼 지금 다 먹었잖아요. 그리고 더 넣었잖아요.
네.
일반적으로 6인분 정도 돼요, 이게. 적지 않아요, 이거 정말.
현이 너가 4인분 먹었어.
카메라 꺼주세요. 잠깐만요.
아, 근데 왜 다 먹고 그렇게 얘기해서 이따가 얘기해주지.
카메라 꺼주세요. 김관근님.
괜찮아.
제 이름 아직 모른다고 아직? <laughs> 써 있는데? 어?
김관훈이라고 이렇게 써있잖아.
김광근?
근데 그렇게 많이 먹는다고 타박하시면.
아니, 아, 답 아니, 이렇게 정보를 드린 거죠. 자, 드시게 냅두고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 진짜 정말 너무 맛있었고요. 꼭 한번 샤브샤브 느낌으로. 이분 뒤통수 보여도 괜찮은 거야, 근데?
괜찮아요. 정수리 보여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그래요?
깨끗해요. 예, 예.
네. 정말 맛있게 만들어봤고요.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 시간 뭐 제 가실 것 같은데, 부인, 아내분은?
뭐요? 아, 여기 있을 거예요.
계셨구나, 계셨구나.
그래서 먹을 거예요.
아, 네.
예, 먹을 거라서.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예, 빠이빠이. 네.
진짜 가셔야죠.
아니, 아, 진짜.
그래야 리얼리티가 살지.
진짜 맛있어.